오늘 잠언 마지막입니다. 잠언 마지막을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현숙 권사님, 현숙 집사님, 오늘 말씀 잘 들으십시오. 특별히 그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착각하는 거죠. 네, 저는 이 현숙한 여인 할 때마다 이 본문을 보면서 아이, 무슨 현숙한 여인이야, 대장부지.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이건 <laughs> 현숙한 여인이 아니라 대장부입니다. 그것도 아주 사내 대장부입니다. 네, 잠도 자지 않고 새벽이 해가 밝아오기 전에 일어나야 되고요. 불을 끄지 말아야 됩니다. 그럼 언제 자나요? 집안을 일으키고 집안을 세우기 위해서 이 현숙한 여인이 잠을 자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우리가 잠언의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좀 보면서 결론을 맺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련한 자의 대표가 누구냐면은요, 음란한 여인입니다. 그래서 5장, 6장, 7장에서 그 음란한 여인에 대해서 다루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 현숙한 여인의 그 모습은 지혜자입니다. 그래서 8장, 9장에 지혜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자의 인격화, 그것은 바로 현숙한 사람, 현숙한 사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숙한 사람, 지혜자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현숙한 여인을 통해서 지혜자의 모습을 확 드러내고 오늘 잠언을 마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우리가 잠언서를 쭉 묵상하면서 두 달을 묵상했는데요. 계속 묵상에 대해서 설명할 때 묵상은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묵상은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갖고 살아가야 될 삶의 영역이며 오늘도 우리에게 살아가라고 주시는 말씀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로서 큐티 사랑방이 마쳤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운동은 사랑방이 방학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방학을 해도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매일매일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들은, 또한 그 삶의 사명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른 모든 성도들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요, 지혜자, 그 지혜자는 먼저는요, 세우는 사람들입니다. 먼저는 남편을 세웁니다. 그리고 가정을 세웁니다. 그래서 오늘 11절 말씀에 보면요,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현숙한 여인, 이렇게 단편적으로 보면은요, 현숙한 여인은 어떻게 한다고요? 살아있는 동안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않답니다. 부부생활 가운데 남편에게 한 번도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한마디로요, 지혜로운 사람은 사람을 세웁니다. 남편을 세우고 아내를 세우고 자녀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특별히 가정을 세워나가는 거죠. 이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디에 갖다 놔도 그 공동체를, 내게 소속된 그 모든 기관들을 세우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조용히 묵상해 보십시오. 나는 내가 머무는 곳에 그 공동체를 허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세우는 사람입니까? 가정 안에서 남편을 세우고 자녀를 세우고 가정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그러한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여전히 나밖에 몰라, 나의 욕심이, 나의 이기심이, 나라는 존재 자체 때문에 남편도 없고 자녀도 없고 가정도 없고 공동체도 없이 나만을 주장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남편을 세우고 아내를 세우고 자녀를 세워나가고 그리고 가정의 산업들을 세워나가는 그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를 잘 모르시겠으면, 내가 세우는 자인지 세우지 않는 자인지 잘 구분이 되지 않는다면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늘 우리가 잠언을 통해서도 말씀을 들었지만은요, 내 주위에 누가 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나와 가장 친한 사람이, 나와 늘 가까이 하는 사람이 공동체를 허무는 사람입니까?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입니까? 원망과 불평이 많은 사람입니까? 그러면은요, 그분을 통해서 나를 볼 수가 있습니다. 나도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모습 속에선 공동체를, 가정을, 남편을, 아내를, 자녀를 세워나갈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 특별히 23절 말씀 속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한마디로 자신의 남편이 장로들과 함께 사람들한테 존중받는 자리에, 장로님들은 한마디로 장로라는 그 직분은 교회 장로뿐만 아니라 한마디로 마을의 장로라는 건 그 마을에 존중받는 사람입니다. 남편이 존중받는 자와 함께 앉고 그리고 존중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현숙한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서요. 내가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그렇다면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그 모두가 존중받는 자리에 앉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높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사는 성도들을 높여야 됩니다. 성도님들을 낮추고서야 목사가 어떻게 목사로서 설 수 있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를 내리고서야 어떻게 성도님들이 존중받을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섬김의 방법, 삶의 방법은 내가 존중받기 위해서 상대방을 높이는 겁니다. 이것이 상호적으로 그렇게 서로 존중되어질 때, 서로 존중할 때, 바로 그 자리에서 정말 귀한 그러한 모습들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혜자는 세우게 되어 있습니다. 가정을 세우고 사람을 세우고 그리고 또한 남편을 세우고 아내를 세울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나눴는데도요, 집에 가서 아내하고 남편하고 으르렁거리면 안 됩니다. 서로 존중해 주십시오. 그리고 서로 세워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심방하면서 꼭 부탁했는데요, 서로 존중해 줘서 자녀들 앞에서, 특별히 자녀들 앞에서 남편을 아내를 세워 주십시오. 자녀들 앞에서 남편을 내리고야, 자녀들 앞에서 아내를 끌어내리고야 아빠의 권위가, 엄마의 권위가 어떻게 서겠습니까?
자녀들 앞에서 서로 서로를 존중하시고 사랑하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요, 지혜자는요, 성실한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15절에요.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밤에도 베틀을 짜고 시간 나는 대로 일을 하고 악착같이 일을 하고 모으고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서 일들을 지시하고 남이 잘 때 더 많은 일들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살겠습니까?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헉, 그럼 죽으라는 소리같이 들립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우리에게 적용될 때는요, 지혜로운 사람은요, 성실한 사람입니다. 열심히 사는 겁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하여 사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특별히 직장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보여주고 나타내야 됩니다. 그러려면 가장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요, 성실입니다. 조금 일을 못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못할 수도 있다고 해서 성실하거나 성실하지 못하거나 게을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실하게 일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성실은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계속 살펴보았지만 이 성실은 단순히 이 세상에 일하는 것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도 성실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성실함이 세상으로 또한 직장 속에서 성실한 모습으로 비춰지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경건의 생활에 있어서도 우리는 성실해야 됩니다. 성실하십니까? 기도의 생활을 놓치지 않고 말씀을 보는 것을 게으르지 않습니까? 게으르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양식은, 음식은 먹지 않으면 금방 배고파서 허기져서 지칩니다. 그리고 또한 산소도 우리가 마시지 않으면 금방 죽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씀과 기도가 호흡이며 양식이라고 우리 입으로 늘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기도하는 걸 소홀히하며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경향들이 때때로 있습니다. 우리 삼양교회 교우들은 그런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여기 오신 분들은 그런 분들이 한 분도 없는 것 같습니다. 큐티 묵상을 통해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셨을 것이고요. 또 함께 기도하자니까 이렇게 모여서 함께 기도할 수 있고, 또한 이 자리에 못 나왔지만 영상을 통해서 함께 기도에 동참하고 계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일뿐만 아니라 먹고 사는 것에 성실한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부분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여 성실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자리가 특별히 사명의 자리라면 더더욱 그러하십니다. 예레미야는요, 예레미야 20장 7절, 특별히 20장에서 자신의 고난을, 자신의 고통을, 자신의 눈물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몇 번 이 본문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본문이고 그래서 설교를 했던 본문이기도 해서 때때로 한 번씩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하나님, 당신이란 말을 쓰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꼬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꼬셨습니다. 내가 언제 하나님의 이 사명자로 예언자로 서려고 했습니까? 나 싫다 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꼬신 것 아닙니까? 그리고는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다고 해놓고 내가 여태까지 그 꼬심을 받고 난 이후에 거의 40년 동안 한 번도 안 온 날이 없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그래서 저도 내팽개치고 싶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매국노라 하고, 그래서 내 고향 사람들은 나를 잡아 죽이려고 하고 나를 배척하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은 나를 매국노라 취급하는데 나도 싫습니다. 나도 다른 거짓 선지자들처럼 이스라엘은 안전하다, 괜찮다 이 얘기하고 싶습니다. 내가 그렇게 얘기하려고 하면 할수록 내 안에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눈물의 자리, 고통의 자리, 정말 싫어하는 자리, 그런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열심이 내게 작동하여 나를 하나님의 사명을 붙들고 열심히 살아가도록, 성실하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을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20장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의 자리가 이렇게 예레미야처럼 눈물과 슬픔과 아픔과 또한 오늘 너무 힘들고 어려운 기도의 제목을 갖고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고통과 고난 속에 이렇게 허덕이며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지혜자는 그 자리에서도 여전히 성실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그 자리에서도 붙들고 그 하나님의 사명을 놓치지 않는 성실을 다른 말로 마음의 중심이 요동하지 않음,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그 사명이 어떤 환난과 역경과 눈물 속에서도 움직이지 않는, 마음의 중심이 변하지 않는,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은 지혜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 내게 허락하신 그 사명, 그 사명의 자리가 눈물의 자리고 고통의 자리라 할지라도 마음의 중심이 요동치 않고 하나님 뜻 가운데 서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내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지혜로운 사람은 베푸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20절에요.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이렇게 성실하게 내 것을 벌지만요, 내가 열심히 살아가지만요, 살아간 그 결과물이 내 것이라고 나만을 위해 써야 된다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살았지만, 그리고 남이 잘 때 나는 일어났고, 다른 사람들이 또한 게으르고 다른 사람들이 쉬고 있을 때 나는 열심히 일했지만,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너는 게을렀잖아, 너 왜 그렇게 게을러서 그렇게 궁핍하게 사냐, 궁핍하게 사는 건 너 책임이야, 이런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손을 내밀 수 있고 그들을 위해서 손을 펼 수 있는 분, 그분들이 진정한 지혜자라는 겁니다.
제가 계속 우리 어른들에게도 우리 자녀들에게도 계속 도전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게 무엇입니까? 왜 공부하시나요? 왜 돈 버시나요? 우리 청년들 뭘 그렇게 잡으려고 꿈을 꾸며 무엇을 그렇게 잡으려고 달려갑니까? 다 내주기 위함입니다. 다 손을 펴고 내어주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거고요, 열심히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보시죠. 열심히 버는 것 다 주기 위함입니다. 아멘을 하셔야 되는데요, 아멘 하기가 어렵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향하여서 게으르다 얘기하지 마시고 그들을 향하여 긍휼한 마음으로 손을 펴고 손을 내밀어 그들의 아픔을, 그들의 고통을, 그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그들의 아픈 마음들을 감싸 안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혀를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잠언을 살펴보며 계속 살펴본 것 중에요, 혀에 대해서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이 끝나면 야고보서도 나오는데요, 야고보서에서도 중심 주제가 혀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혜자의 혀는 사람을 살리는 혀입니다. 남의 허물을 드러내고 남을 죽이는 그런 혀는 내 입에 내 손을 놓고 입을 막아야 됩니다. 지혜자의 혀는 성도를 살리고 공동체를 세우며 영혼을 세우고 생명을 살려내는 그런 혀로서 쓰임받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다섯 번째는요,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오늘 28절에요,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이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남편이 이 지혜 있는 현숙한 여인에게 당신은 칭찬받을 만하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혜롭다라는 거죠. 그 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칭찬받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칭찬을 받게 되고요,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것은 사라지지 않고 대대로 칭찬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존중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지혜는요, 어떤 사람이 칭찬을 받습니까? 살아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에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지혜자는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지혜자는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잠언을 통해서 지혜를 배우셨습니까? 그 지혜는 입이 아닙니다. 행동입니다. 삶입니다. 말씀은 입이 아닙니다. 말씀은 삶입니다. 우리가 살아내야 될 그것이 말씀이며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들입니다. 그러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결론을 맺으면은요, 오늘 1절에 10절에요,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이 지혜를 찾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지혜로운 사람은 진주보다도 이 세상에 가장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이 세상에 어떤 누구보다도 가장 귀한 보석이며 보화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가 누굽니까? 그가 지혜자입니다. 지혜자는 곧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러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혜를 일생의 동반자로 삼아 살아가는 사람, 곧 예수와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 지혜의 인격화, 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인생들, 다른 거 다 몰라도 됩니다. 지혜는, 그 지혜의 인격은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과 동행할 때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집니다. 사람이 세워지고요, 그리고 또한 성실하게 되고요, 베푸는 자가 되고요, 그리고 혀를 조심하게 되고요, 그리고요 칭찬받게 되어 있습니다. 잠언을 마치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혜와 동행하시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시는, 그리고 그 지혜의 삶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뤄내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모습이 우리 자녀들에게 계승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